안녕하세요. 태희골프의 이태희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시간에 했던 거 잠깐 보여드리고, 오늘 지난번에 예고해드렸던 대로다가 코킹과 체중이동과 릴리즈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했던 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팔이 어떻게 하면 잘 움직일 수 있는지, 채가 다니는 길과 손이 다니는 길을 두 개의 길을 하나로 합쳐지는 모양을 잠깐 보여드리고 다음 진행을 알려드릴게요. 팔이 먼저 지나다니는 걸 편하게 지나다니는 건 45도 방향으로 이렇게 흔드는 모양이 우리가 제일 흔한 모양이고요. 채가 다니는 거는 수평으로 다녀야지 공이 타겟 방향으로 잘 날아갈 수 있는데, 이걸 합쳐주려면, 같은 길을 만들어 주려면 허리를 45도로 돌려놓고 하게 되면 채가 다니는 길과 손이 다니는 길이 자연스럽게 같아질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연습을 하시게 되면 아마 지난번 시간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오늘 시간에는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설명을 드릴게요. 지난번에 말씀드릴 때도 오늘은 좀 체중 이동을 어떻게 하면 편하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 체중 이동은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채를 앞으로다가 내밀은 상태에서 오른쪽으로다가 채를 45도 갖다 놓게 되면 오른쪽 엄지발가락과 오른쪽 허벅지 바깥쪽에 힘이 걸리면서 체중이 넘어오게 돼 있어요. 이걸 갖다가 체중이동이라는데, 이걸 다시 반대쪽으로 이렇게 가시게 되면 반대쪽에서 똑같은 현상이 나와야 돼요. 이렇게 했을 적에 체중이 자연스럽게 되고, 조금 있으면 이제 코킹이 연결이 되면은 코킹을 대서 채를 이제 올리게 되는데, 그때 코킹을 말씀을 드리고, 말씀을 드리게 되면 체중이동과 코킹이 연결되고 그 다음에 릴리즈가 연결되는 거를 이제 순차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게 되면 체중이동이라는 거는 내가 중심을 잡고 양발의 힘이 50대 50으로 걸린 상태에서 채를 오른쪽으로 45도를 방향을 틀었을 적에 오른쪽 엄지발가락과 오른쪽 허벅지 바깥쪽에 힘이 수직으로 걸려있는 모습이 나타나게 되면 체중이동이에요. 여기서 허리를 숙이게 되면 체중이 앞에 걸려가지고 여기서 45도 방향으로 채를 이렇게 들어 올리게 되면 이걸 갖다가 이제 백스윙이라는데요. 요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체중이동을 내가 스스로 채를 갖다가 오른발 위에 얹어놨을 적에 체중이 걸려있는 모습을 느낄 줄 알아야지만 체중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잘못된 체중이동은 어떤 걸 잘못된 체중이동이라면, 체중이동을 하시라고 하시니까 어떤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오른쪽 왼쪽으로다가 몸을 갖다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거는 우리가 흔히 그 나이트클럽 가서 댄스를 하는 모습이 오른쪽 왼쪽으로 흔드는 거를 댄스를 하는 거고, 체중이동은 45도를 몸을 비틀었을 적에 체중이 오른쪽으로 넘어오는 걸 갖다가 체중이동을 하는 겁니다. 자, 코킹이라는 거는 어떤 걸 과연 그럼 코킹이라 그랬냐? 코킹이라는 건 내가 채를 잡아가지고 수평해 놓은 상태에서 엄지손가락을 갖다가 위로 다 들어 올리는 모습, 이렇게 들어 올렸을 적에 팔의 각도와 샤프트의 각도가 약 135도를 형성하고 있는 거를 코킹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걸 갖다가 보시면 우리가 코킹이라는 건 별로 그렇게 많이 움직이는 동작이 아니에요. 흔히들을 어떻게 코킹을 하고 있냐면, 이렇게 가져와서 손목을 꺾으라니까 이렇게 꺾어가지고서 이게 90도의 방향을 만들게 되면, 90도를 하게 되면 채가 이 팔이 부담이 걸려가지고 채를 들고 있는 형태가 어려워집니다. 자, 이걸 갖다가 정상적으로다가 코킹의 모습을 셋업을 해가지고 보여드리게 되면, 채를 갖다가 체중이동을 시켜놓고 코킹을 하게 되면 채는 135도에 만들어져서 여기서 자연스럽게 채를 갖다가 들어 올리는 모습을 만들었을 적에가 요걸 갖다가 코킹이라고 하는데요. 자, 코킹을 옆에서 보여드렸지만 정면에서 보여드리게 되면 채 모양의 수평 상태에서 오른쪽 왼쪽 손목을 엄지손가락을 하늘로 들어 올리게 되면 약 45도 방향까지 들어 올려지거든요. 자, 요걸 갖다가 옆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 이 샤프트와 내 팔의 각도가 135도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요걸 갖다가 코킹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잘못된 코킹을 제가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보통은 어떻게 코킹을 하냐면 옆에서 보시게 되면 코킹을 했을 적에 뭐냐면 와서 코킹을 해가지고 왔을 적에, 자, 보시게 되면 옆에서 보시게 되면 이 손의 모양이 뒤로, 손의 모양이 아까는 이런 모양, 자, 여기서 옆에서 보시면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요렇게 뒤로 제껴진 모양을 해야 되니까 팔과 샤프트가 각도가 90도 이내로 들어왔죠. 그러면 이 손목이 힘을 쓸 수가 없는 형태 말고 엄지손가락도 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게 반드시 엄지손가락이 나중에 활용을 해야 되는데, 활용을 해가지고 팔을 펴보게 되면 내가 자연스러운 모습이 이 각도가 135도, 요렇게 뒤로 제껴지는 모습을 하게 되면 이 어깨에 힘이 들어가면서 이 샤프트는 코킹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릴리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데요. 보통은 릴리즈를 하는데 어떤 걸 갖다 릴리즈를 하면 손목을 갖다가 회전하는 동작을 갖다 릴리즈를 하는데요. 그럼 이 릴리즈를 과연 어디서 시작을 해가지고 어디서 끝나야 되는지 이거를 갖다가 대부분이 구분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릴리즈는 뭐냐면 채를 잡아 가져와서 체중 이동을 하고 채를 들어 올린 상태에서 공을 때리고 지나가면서 왼쪽 45도 방향에서 손목이 회전되는 동작이 있어요. 요걸 릴리즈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나야지만 채가 자연스럽게 피니시 동작으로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는데요. 이때 뭐냐면 보통은 여기 와서 손이 와서 배꼽 있는 데서 릴리즈를 만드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 골프를 좀 편하게 하시려면 릴리즈를 어디서 하냐면 45도 방에서 손을 비틀어 가지고 올리고 이쪽에 45도 방에 와서 손을 비틀어서 올리는 동작을 하시는 게 릴리즈를 편하게 하시고 공을 편하게 때리고 그렇게 해야지만 공이 오른발과 왼발에 지나갈 적에 스퀘어로 지나가기가 쉬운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체중 이동하고 코킹하고 릴리즈하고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간단하게 또 요점 정리를 해보게 되면 체중 이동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다 왔을 적에 오른발 엄지발가락과 오른쪽 허벅지에 수직으로 힘을 걸리는 동작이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코킹은 채를 들어 올렸을 적에 샤프트와 팔의 각도가 135도 가량을 만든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다 올라간 거를 갖다가 코킹이라고 하고요. 릴리즈는 오른발과 지난 다음에 들어 올려 가지고 손목이 회전되는 모습, 이렇게 회전되는 모습을 갖다 릴리즈를 하는데요. 이 동작이 자연스럽게 나와야지만 공을 오래 볼 수 있으면서 치기가 쉬워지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가지 동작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 자꾸 따라 해보시다 보면 어느새 나도 또 괜찮은 보기 플레이 골퍼가 되지 않을까요?